자, 무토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토, 무토의 어, 상징, 성격을 먼저 볼게요. 자, 이 글자 뜻을 볼게요. 자, <clears throat> 무는 어, 무는 어, 풍무 우무. 자, 무토는 우무, 무토에서 무에서 풍, 풍요롭고 무성하다 그 말이죠. 이 무자는 무성하다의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 무자는 날로 날로 이 사물이 무성해지는 형태를 나타낸다. 그래서 이 무자는 무성할 무, 이 무성할 무자에서 생긴 글자다. 그리고 마물이 더욱 아름답고 무성해진다. 그래서 무타는 어, 무, 무토는 일단은 무성해지는 걸 의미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이 무토는 어, 이 갑골문, 금문, 그 다음에 예서, 소예, 그 다음에 해체, 해서자의 글자의 모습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보시고, 자, 먼저 이제 물상을 먼저 볼게요. 삼명통에 보면 뭐라고 돼 있나, 무토에 대해서. 무토위하라. 이게 노을아자거든요. 노을아자. 밑에 보면 노을아자인데, 무토는 노을이 된다. 즉 무토는 노을이라 한다. 또는 노을이 된다. 그 말이죠. 토무정기. 토는 무, 없다. 오로지전자죠. 오로지전 기기자. 그래서 오로지 기가 없다. 그러니까 어떤 특정한 어, 기에 속해 있는 그러한 그 기가 없다. 그래서 목화 토금수라든가 이런 식으로 어떤 전속하는 기운이, 목화 그런 전속하는 기운이 없다. 이렇게 의시하면 될 것 같아요. 근데 토도 어쨌든 오행 중에 하나잖아요. 토라는 게. 그런데 왜 토가 어, 전속되는 기운이 없다고 했을까? 이 토는 우리가 인묘진, 사오미, 신유술, 해자축으로 그 계절에서 다른 계절로 옮겨가는 그거라고 그랬죠. 목에서 화로 가고 화에서 어, 금으로 가고 금에서 어, 수로 가고 이런 과정 중에 있, 있기 때문에 그 약간 어, 중간적인 그런 성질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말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한번 해볼 뿐이에요. 어쨌든 직역을 하면 토는 그 전속되는 기가 없다. 의화이생, 의지에서, 화에 의지해서 생을 한다. 화생토, 화생토가 화가 화생토로 토를 생해주죠. 그런 의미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화에 의지해서 생을 얻는다. 또는 화에 의지해서 생인, 어, 생한다. 이런 느낌 보면 되고요. 화, 어, 화무정체. 자, 노을이라고 하는 것은 무, 없다. 정체, 몸이 없다. 정해져 있는 몸이라는 게 없다. 노을이 정해진 몸이 없나요? 정해진 몸이라는 게 없나요? 어쨌든 노을이라는 것은 어떤 특정된 그런 몸체, 몸이 없어서 차일, 해를 의지하여, 해를 빌려서, 빌차자죠. 해를 빌려서 이현, 나타난다.
해를 빌려서 나타난다. 노을이라는 것은 자체가 노을이라는 건 입지 않고 해가 어떻게 해요? 구름에 이게 가려서 노을처럼 지거나 뭐 그렇잖아요. 석양에 해가 걸쳐서 노을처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노을이라고 하는 것은 그 자체가 정해진 형체가 있는 것은 아니고 단지 태양을 빌려서 그 모양이 발현되는 것이다. 이렇게 의미를 이해하면 될 것 같아요. 지, 알라, 뭐를? 병화, 병화지위, 병화, 병화의 댐은 뭐다? 태양이다. 병화가, 병화의 댐은 태양이고, 즉, 지, 알아라. 뭐를? 무토. 무토지위, 무토의, 무토의 댐은 뭐다? 무토의 댐은 노을이다. 어쨌든 이 병화는 태양이 되는 거, 병화의 댐은 태양인 거고, 그 다음에 무토의 댐은 노을이다. 즉 병화는 태양이고, 병화는 태양을 의미하고, 그 다음에 어, 무토는 노을을 의미한다. 이렇게 되겠죠. 그렇게 풀면 되겠죠. 시하자. 이 노을이라고 하는 것은, 노을이라고 하는 것은 일지여라, 일지여야라. 태양이 남을 여자죠. 태양이 남은 것이다. 그렇죠? 태양이 남아있는 것이다. 노을은 태양이 석양으로 질 때 그 태양의 빛이 남아있는 거죠. 그런 의미로 보갖고 일진, 태양이 다한다. 다할 진짜니까 태양이 다하고 그러면 노을이 하가 하장멸몰, 하, 어, 노을이 장차 앞으로죠. 태양이 먼저 다하면 노을은 장차, 즉 앞으로 멸 없어지고 몰 없어지고 또 뭐 없어진 둘 다 뭐 없어진다는 뜻이니까요. 그래서 태양이 다하고 나서 노을이 없어진다, 이런 말이겠죠. 노을도 장차 소멸되는 것이니 화식 즉 화가 꺼지면, 화가 꺼지면, 화가 꺼진 즉 토무생이, 토도 뭐다? 생하는 뜻이 없다. 아까 뭐라고 했죠? 여기 보면은 어, 여기 의와 이생이라고 했죠. 의와 이생. 화에 의지해서 생을 한다. 무토라는 것은 어, 토무전기, 그 토에 전속되는 기운이 없기, 없어서 화에 의지해서 생하기 때문에 역시 화식, 화가 식 꺼져버리면 즉 그런즉 화식 즉 화가 꺼진 즉 토무생이, 토가 그 생의 뜻이, 생하는 뜻이 있다 없다? 없다. 그렇죠? 화에 의지하기 때문에, 화에, 화에 의해서 생하기 때문에 화가 꺼져서 없어버리면 거기에 기초해서 거기에 근거해서 생하는 뜻이 없게 된다. 그 말이죠. 고위, 그러한 까닭에 위 일컫는다. 뭐라고? 하야.
노을이라고 일컫는 것이다. 그러니까 노을은 구름의, 구름의, 아, 태양의 어떻게 보면 잔, 그 잔 기운이죠. 태양이 끝 무렵에 남아있는 기운이다. 그래서 뭐다? 아까 무토는 뭐다? 무엇의 생을 받는다? 병화의 생을 받는다. 화의 생을 받는 무토이기 때문에 어, 화에 해당되는 태양의 생을 받는, 태양의 그 생을 받고 태양의 그 기운, 어, 태양의 그 나머지 기운에 의해서 발현되는 구름, 그 노을과 같은 것이다. 무토라고 하는 것은. 즉 어, 무토는 화의 생을 받고 노을은 태양의 어, 남아있는 기운의 생을 받는 거죠. 그런 논리로 그래서 무토는 뭐와 같다? 노을과 같은 것이다. 이렇게 한 것 같아요. 가령 여 가령 무토 무토 일주 무토의 무토 일주가 애 사랑한다. 사주 사주를 대 이건 수반한다. 데리고 간다. 뭐 수반할 수반한다. 데리다 뭐 데리고 가다 그런 의미죠. 수반한다. 수 즉 사주가 사주가 수를 수반하는 것을 사랑한다면, 즉 무토일주가 수를 수반하는 것, 수를 수반한다면 이 말이겠죠. 쉽게 이야기하면 무토일주가 수를 수반하는 것을 사랑한다면, 사랑하는 즉 뭐가 된다? 위상격, 격이 굉장히 상격이 된다. 좋게 된다 그 말이죠. 무토에게 무엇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수가 있어야 된다. 무토에게 수가 있으면 상격이다 이런 말이죠. 무토일주가 수를 수반하는 것을 사랑하는 즉 상격이 된다. 즉위가 뭐 이런 의미니까. 그래서 무토는 어, 수를 수반하는 게 상격이다. 이렇게 풀었을 수 있겠죠. 하수. 자, 노을과 노을과 물, 수, 물은 상, 서로 휘, 빛날 위자죠. 서로 빛난다. 이, 그래서 성문체야라. 문체. 이 문체가 뭘, 문체가 뭘까요? 그럴 문자에 이 체자인데 이 뜻을 보시면, 문체를 보시면 <clears throat> 자, 문장의 아름다운 광채, 문이래요. 이게 문체가. 그래서 갑자기 이렇게 많이 나가지고. 그래서 이 문체라는 게 어, 노을과 물이 서로 빛내서 아름다운 모양을 만들어낸다. 이런 의미로 이해하시는 것 같아요.
문체가 그럴문의 채색이기 때문에 이 노을과 수가 이루어지면 아름답다. 아까 어, 무토가 수가 수반되면 무슨 격? 상격이 된다. 그리고 노을에 무토에 해당되는 노을이 수를 수반하면 역시 좋겠어 안 좋겠어요? 좋겠다는 뜻이겠죠. 그러면 좋다. 그런 의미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갱, 더욱, 뭐 다시 갱, 뭐 다시 갱, 다시 희, 기쁘다. 뭐다? 연월간이 견계. 연월간에, 연과 월의 창간에 그 말이죠. 연월일 시 이렇게 쓸 때 연간과 월, 연간과 월간에 뭐를 보게 되면 계수가 있으면 반갑다. 기뻐한다. 더욱 기뻐한다. 그 말이죠. 그러면 우리가 무토는 무계 합을 하죠. 무토와 계수는 합을 해요. 무계 합. 자, 계, 즉, 계, 계, 즉, 계는 뭐다? 위우. 자, 계는 제가 공중에 떠있는 물기라고 보면 됐어요. 그래서 안개, 이슬, 뭐, 비 다 해당되어 있고, 지상에 있는 것보다 또랑물, 이제 조그만한 시냇물, 개울물이라고 그러나요? 임수는 뭐 그에 비해서 뭐라고 했죠? 넓은 호수. 그러니까 계, 즉 위우. 계는 즉 이, 이, 이 계는 즉 뭐가 된다? 비가 된다. 우후, 비가 온 후에, 그 맞죠? 비가 떨어지고 난 후에 하현, 노을이 나타난다. 노을이 보인다. 그리고 이, 이 도 문명야라, 문명을 보게 된다. 자, 비가 내려요. 비가 내리고 나서 노을이 나타나면 어, 문명을 그러, 그러, 그래 밝음을 볼 수 있다. 이 볼도자니까요. 그런 의미로죠. 그러니까 어쨌든 무토에는 뭐가 필요하다? 수가 필요하다. 특히 연간과 월간에 계수가 있으면 좋다 안 좋다? 더 기뻐한다. 그래서 연간과 월간에 계수가 있으면 더 좋다. 그 계수는 뭐다? 어, 비다. 비가 온 후에 어, 노을이 나타나고 그러면 문명을 보는 것과 그, 그럴, 그럴 문장의 그 밝음을 보는 것과 같다. 그럼 아주 좋게 표현한 거죠. 그렇게 이야기 해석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현대적 물상론으로 재해석하면 하늘에는 안개, 안개와 노을을 상징하며 땅에서는 양토로서 대지를 품, 어, 품에 안은, 품에 안은 높고 큰 산과 넓은 벌판, 강과 호수를 막는 제방과 운동장, 넓은 광장이나 황야, 언덕이나 높은 고개, 성곽이나 축대를 나타낸다. 즉 무토는 뭐예요? 했죠? 제가 이 지상에서는 큰 산이라고 생각하시면 된다. 그렇죠? 그러니까 뭐 큰 성도 되겠고 축대도 되겠고 다 되겠죠? 아무튼 물길을 막을 수 있는 큰 축대예요. 기토는 그에 비해서 보다 텃밭, 조그마한 텃밭이라고 그랬죠. 실제로 우리가 뭐 화, 화단이라든가 뭔가를 재배할 수 있는 밭이고, 기토는, 무토는 그냥 야생 상태의 큰 어떤 그러한 그 산, 그런 걸 생각하시면 되고, 이게 이제 하늘에서는 보다 안개와 노을을 상징한다. 무토가 노을, 안개와 노을을 상징한다. 그거는 앞에서 어, 화생토로 태양이 무토를 생해주는 것처럼 이 태양의 생을 받는, 태양의 그림자로서 생을 받는 이 노을이 무토에 해당된다라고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무토가 하늘에서는 노을과 어, 안개고, 지상에서는 큰 산이나 큰 어, 덩어리 있는 그러한 토, 토의 덩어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즉 높고 넓으며 굳어있는 땅과 마른 땅이 무토에 해당된다. 자, 땅은 어, 고토, 굳어있는 땅이고 굳을 고자죠. 그 다음에 마른 땅이다. 기토는 그에 비해서 뭐다? 우리가 기토는 뭐예요? 거기서 전답이 전답. 우리가 먹는 음식을 재배하거나 과실을 씌우거나 전답에서 그 키우려면 뭐가 있어야 돼요? 우리가 전답에 우리가 그 저수지 만들어가지고 논, 논밭에 물을 대잖아요. 그러니까 물기가 있어 없어요? 기토는 물기가 있어요. 습토예요. 무토는 우리가 물을 막아가지고 산에다가 물 뿌립니까? 못 뿌리죠. 그러니까 습토는 그 무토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물을 줄 수가 없어요. 하늘의 비에 의존해야 되겠죠. 그거 뭐다? 그거는 건조한 토다 이 말이죠. 그래서 어, 무토는 건조한 토고, 기토는 우리가 거기다 곡식을 재배하기 때문에 그 관로를, 관수로를 만들어 가지고 물을 공급할 수 있기 때문에 축축한 토다. 기본적으로 우리가 농작물 재배하는 게 뭐예요? 물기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성정을 보겠습니다. 자, 무토는 넓은 대지라고 그랬죠. 들판 등 넓은 땅을 상징한다. 들판이라고 했을 때 이제 언덕 있는 물토만 생각하시면 돼요. 들판에서 뭐 전답을 생각하시면 안 되고. 그래서 무토는 크게 크게 산이 이렇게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무겁죠. 신중하죠. 그래서 은근히 고집이 있고 자기 중심적인 면이 있다. 이를 구체적으로 풀어서 설명하면 다음과 같다. 자, 무토의 성격은 태산처럼 믿음직스럽고 묵묵하며, 자, 무토는 기본적으로 뭐다? 태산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언행이 신중함은 물론 온후하면서도 아량이 넓고 후덕하다. 우리가 큰 태산 이미지 생각이 되죠. 그러나 뒤집어 말하면 너무 말이 없어 무뚝뚝하거나 무표정에 인정이 없거나 맛이 없, 멋이 없어 보이게 되고, 또한 음흉하게 보이거나 소신이 없는 것처럼 답답해 보인다. 음흉하다고 보는 건 좀 그런 것 같아요. 어쨌든 이 태산이 높다 대 하늘 아래 매도다 그런 거잖아요. 묵직한 면, 우리가 듬직한 남, 그 남자아이를 보면 뭐 이게 좀 우리 어머님들은 굉장히 그런 어, 아들들을 선호하는 것 같아요. 듬직한, 과묵하고 믿음이 가는 그런 걸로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토가 우리가 신용이잖아요. 신이잖아요. 자, 그렇게 보시면 되고, 태산과 같이 어진에서는, 어지, 어지간해서는 흔들리지 않는 주관과 개성이 뚜렷하고 주체의식, 주체의식이 강하여 자신의 주장을 관철시키는 능력이 있다. 그러나 자기 자신의 판단을 지나치게 과신하여 누가 뭐래도 남의 말에, 남의 말을 듣지 않는 아집과 독선이 강하고 다른 사람을 무시하는 경향이 있어 교만하다는 오해를 받기 쉽다. 요거는 제가 앞에 설명드렸죠. 자, 우리가 병화나 무토는 마찬가지라 뭐냐면 그 사람이 성향에서 그런 거지 다른 관점에서 보면 이거를 교만하다 이렇게 주관적으로 평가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우리가 무토가 묵직하고 사는 거 저기 하면은 그 다른 촐랑거리는 사람 입장에서 보면은 굉장히 과묵하고 자기를 무시하는 것 같고 자기는 신경 안 쓰는 것 같이 보이는 것 뿐이에요. 그런데 그 사람의 이 무토의 성격이 그런 거니까 그걸 가지고 주관적으로 뭐 무시한다 이런 말은 좀, 좀 넌센스인 것 같아요. 그리고는 좀 우리가 어, 어, 좀 생각을 하면서 어, 감별해야 될 것 같아요. 또 성실하고 책임감이 강하여 신용을 중히 여기며 매사에 생각이 깊고 질서가 있다. 좋은 말은 다 했네요. 또한 모든 사람, 또한 모든 사람을 포용하고 중화와 중용을 지키며 편애를 하지 않는다. 묵직하니까요. 또한 모든 사람들과 잘 어울리고 동화력이 풍부하여 항상 주위에 사람들이 많이 모여들거나 여러 사람의 자문에 응하는 경우가 많고 분쟁이 났을 때 중간 역할, 중간 역할을 담당해 화해를 잘 시키고 중간 소개 역할도 잘한다. 이건 뭐다? 이거는 토의 무슨 역할? 중개 역할에 속하는 거예요. 중개 역할. 중간에서 역할, 그 중개해주는 역할, 화해시키고, 어, 그래서 토가 많은 사람들은 부동산 해도 돼요. 부동산은 뭐예요? 중간에서 이 양쪽을 잘 맞춰주는 역할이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어, 토가 강한 사람들은 남에게 신용을 줄 수가 있어요. 특히 무토가처럼 묵직하고 그러면 그 손님들한테 어, 신뢰를 줄 수 있잖아요. 그리고 중간, 중간에서 양쪽을 잘 이렇게 수-, 어, 컨트롤할 수 있고요. 그러나 중화를 잃으면 욕심이 많아 다른 사람은 안중에도 없고 자신만을 위하거나 남의 일은 전혀 관심을 갖지 않고 다른 사람과 잘 어울리지 않아 한쪽으로 치우칠 수 있고 또 매사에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것처럼 보기 쉽다. 우리 황희정승 생각하시면 되죠. 황희정승. 너도 옳고 저, 저 사람 말도 옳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토의 묵직함의 안 좋은 표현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높은 산에서 아래를 내려다보듯 사물을 관찰하는 능력과 사람을 파악하는 안목이 좋으며 멀리 내다보는 이상과 계획을 가지고 있다. 요걸 좀 적극적으로 보는 것 같은데 무토는 약간 적극성은 부족하는 것 같아요. 물론 이제 뭐 널리, 멀리 바라보고 혜안을 가질 수는 있겠지만 그거를 액션을 취하고 그러기는 좀 뭔가 어, 좀 속, 적극적이지는 않다. 병화는 그에 비해서 좀 적극적이에요. 왜냐하면 좀 너무 적극적이어서 어쩔 때는 가벼워 보이는 거죠. 근데 무토는 묵직하니 천천히 그 심중을 잘 헤아리지 못하겠죠. 그러면서도 어, 꾸준히 뭔가를 해 나간다면 역시 어, 듬직하게 미래를 준비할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멀리 이거를 멀리 보며 내다보는 이상과 계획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라도 표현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나 우리가 사는 현실은 산 꼭대기에서 사는 게 아니라 산 밑에 어디에 살아요? 혼탁한 세계에서 살다 보니, 즉 기토 속에서 살다 보니 자신의 이상과 현실이 잘 맞지 않아 갈등을 느끼는 경우가 많다. 하늘 태양도 마찬가지죠. 태양은 높이 떠 있고 현실은 제가 있고, 그래서 어, 현실 속에 있는 게 뭐예요? 제가 태양은 높이 떠 있는 빛이고 정화는 뭐라고 했어요? 여기 우리가 인간사에서 만들어진 빛이라고 했죠. 그래서 정화는 현실사회, 병화는 이상사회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병정이 같이 있으면 현실과 현실과 이상 사이에 뭐가 있다? 갈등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근데 무토도 이렇게 이야기하는 경우가 있네요. 무토도 뭐다? 현실적이지 않고 약간 산속에 있다 보니까, 우리 산속에서 뭐 어떤 분이 계세요? 우리 스님들 도 닦으신 분들 맞죠? 산속에 약간 이상사회를 꿈꾸는 그런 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어, 좀 그렇게 생각하면 좀 이해도 이해가 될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어, 이 우리가 보통 중생들은 혼탁한 도시에서 살고 있는데 자기의 자신의 이상은 우리가 이제 흔히 말하는 그 숲속에서 큰 산에, 큰 소나무에, 큰 바위에, 계곡에 파란 물이 흐르고 하늘에 둥근 떠 있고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이런 모양을 가, 그릴 수가 있잖아요. 우리가 물상론으로 보면. 그러니까 그런 것들, 그런 것들을 꿈꾸고 그 산속에서 뭔가를 자기 이상사회를 꿈꾸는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도사들, 뭐 지리산이 됐든 계룡산이 됐든 그런 쪽에 약간 어 좀 약간 세상에서, 세상에서 보면 좀 이상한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거기가 들어가서 도 닦는다고 거기에 들어가는 사람 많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어쨌든 자신의 이상과 현실이 잘 맞지 않아서 갈등을 느끼는 경우가 많고 세속의 인연을 멀리하는 경우가 많다. 도인도 많다. 그렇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무토는 뭐다? 큰 산이다. 큰 산 속에는 뭐가 있다? 도인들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크게 이해 못할 바는 아닌 것 같아요. 자, 이것으로 마칠게요.